같이 앉아서 그때 웃고 막걸리 한 잔 따라주면 뭐 같이 먹고요 하면 돼. 그런 게 제일 좋죠. 그게.
자신의 처지가 부끄러워 스스로 세상과 거리를 두기 시작한 할아버지. 아는 사람을 만날까 외출도 꺼려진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젠 창 너머 세상 대신 함께 대화를 하고 밥 한 끼 나눌 이웃이 그립다고 합니다.
네, 저희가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행동에 옮겨봐야 되겠죠?
저희가 이제 이런 것도 만들었잖아요.
네.
나눠드리고 요거 붙이시고 어떻게 이렇게 잘 어울리세요?
포스터. 아, 제가 포스터 경력만 한 10년 됩니다. 네.
진짜요?
전문이에요.
근데 오늘 이렇게 좀 시민분들이 좀 반응이 썰렁하거나 그러면 어떡하죠?
네. 아, 제가 누굽니까? 네. 인기 개그맨 윤형빈!
윤형빈이다.
네. 저만!
네.
저만 믿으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저희를 도와주실 마음 따뜻한 분들을 또 모셔봤거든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자, 나와주세요. 네, 아유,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야, 자, 그럼 한번 이 친구들을 또 이렇게 또 발판 삼아 네, 저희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홍보 열심히 좀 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여기 사람 많아요.
이렇게 넓혀가는 거죠.
네. 이웃이 돼주실 분들은 파주 노인 종합복지관으로 모이세요.
KBS 행복발전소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지역 주민들에게 할아버지의 사연을 알리고 이웃이 되어주시길 부탁했습니다. 제로 특공대의 이웃 찾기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네, 성공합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어떻게 좀 모였으면 좋겠는데.
홍보 도중 할아버지를 위한 특별한 준비를 하는 분들이 있다고 해서 만나러 갔습니다.
네, 계세요.
반갑게 제로 특공대를 맞아준 아주머니들, 누군지 궁금하시죠?
네, 이 좋은 냄새가 어디서 나나 했더니 이렇게 맛있는 것들을 만들고 계셨어요.
어머니 손맛으로 탄생한 먹음직스러운 음식들.
맛있겠다.
할아버지의 사연을 듣고 준비하신 음식이라고 합니다.
어떠십니까? 전문가 입장에서.
말을 해주세요.
요리 잘해요, 저 친구.
살아있네. 와, 오, 맛있어요.
네. 그러니까 진짜 밥만 이렇게 거의 맨날 드시는 분이신데 고시원에서 이런 반찬 갖다 드리면 너무 좋아하시겠다. 예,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 단체에서 이제 한 달에 두세 번씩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아, 갖다 주실 거예요?
네, 아유, 고마워요.
할아버지와 이웃이 만나는 날, 준비를 마치고 약속 장소로 향했습니다.
많이 하시는 분은요, 나중에 다 덕이 돌아와요.
그러겠죠.
이제 뭐 이런저런 준비들 대충 마친 것 같고 이제 손님들 오실 때만을 기다리는데 우리
지금 한 30분 정도 남았거든요.
네.
네. 아, 그 어떤 때보다 긴장이 많이 됩니다.
네, 이웃분들이 좀 많이 와서 좀 시끌벅적해야지 저희가 오늘 보람 있을 텐데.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아버님 표정이 굉장히 초조하실 것 같아요.
정말
간만에 뭐 좋은 꿈 꾸셨어요?
글쎄 뭐 생각이 나네. 꿈 같은데.
예, 아, 그러세요. 예, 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
할아버지의 외로움을 덜어줄 따뜻한 이웃, 과연 나타날까요?
지금 이게 꿈 진짜 꿈은 생각이 안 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누구 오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고시원 근처에서 미용실을 운영 중인 이웃. 비슷한 연배의 국가유공자. 실버 경찰대 어르신들도 나오셨고요. 같이 운동을 해주실 분, 치과 의사 선생님도 약속 장소에 나와주셨습니다.
파월도 같이 했고 또 국가유공자라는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좀 같은 친구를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
같은 국가유공자시고 그러면 나누실 말씀도 참 많으시겠습니다. 네. 아, 누구 닮았는데?
연예인.
네. 빠져, 빠져, 빠져. 이거 하신, 맞죠? 오. 아, 안녕하세요.
웃는 모습을 쏙 빼닮은 그녀. 좋은 말벗이 돼주실 것 같습니다. 실버 경찰대로 임명.
오, 야.
이웃과 함께 봉사할 기회도 생겼습니다.
네.
굳었던 표정을 풀고 할아버지가 먼저 이웃분들께 악수를 청합니다.
저를 위해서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저도 거기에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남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런 자세로 앞으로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려운 분들끼리 서로 도우면서.